74번 문제. ずっと夢を見ていた人から手紙が来て嬉しさの가로 열고 部屋の中でジャンプしていた。ずっと 계속해서 夢に見ていた人から夢に見ていた 하면 꿈에 보고 꿈으로 보고 있었던 사람으로부터예요. 夢に見ている 꿈으로 꿈속에서 보고 있었던 사람으로부터 手紙が来て 편지가 와서 嬉しさの 뭐뭐노 あまり가 되겠네요. 뭐뭐 너무나 기쁜 나머지, 너무나 뭐뭐한 나머지, 여기에는 감정형용사가 왔죠? 嬉しい라는 감정. 너무나 기쁜 나머지, 너무나 슬픈 나머지, かな 예를 들어서 嬉しいあまり죠. 여기는 嬉しさ 명사죠. 감정형용사의 명사화. 그리고 嬉しさのあまり,悲しさのあまり,悲しみのあまり. 이 형용사나 나형용사의 명사화는 み나 さ를 붙이죠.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嬉しさのあまり 너무나 뭐뭐한 나머지, 너무나 뭐뭐한 탓에, 너무나 뭐뭐한 탓에 해석은 이렇게 될 수 있겠죠. 너무나 기쁜 나머지 部屋の中でジャンプしていた. 방 안에서 점프, 너무 기뻐가지고 막 뛴다는 거죠. ジャンプしていた. 점프하고 있었다. 여러분들도 아마 이러한 기쁜, 너무 기쁜 나머지 뭔가 막 하늘을 날아다니는 발걸음이 그런 경우도 있고, 저도 뭐 몇 번 이러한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만, 너무나 뭐뭐한 나머지. 그래서 嬉しさのあまり 감정 형용사의 명사 플러스 のあまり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